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단한 이두운동 팁을 가져왔습니다. 이제 이거는 제가 2014년도쯤에 블로그에 올렸던 팁인데, 이두운동 하실 때 이 타월 한 장이면 조금 더 힘들게 하실 수 있습니다. 타월을 이렇게 접어서 내 몸통 옆에 끼워주시고 그 상태로 그냥 컬을 해주시면 돼요. 얘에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타월을 붙이는 이 쪼는 데에 신경을 쓰면 우리가 팔에 혈관을 쥐어 짜듯이 몸에 힘을 꽉 주고 이두를 겨드랑이에 잔뜩 밀착시킨 상태로 컬을 해주시면 정말로 힘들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게 보통 이두 컬할 때 이런 식으로 날리면은 사실 이제 무게가 컬보다는 엎어 같은 느낌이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수건으로 고정을 시켜두신 상태에서 컬을 해주시는 걸 연습하면 온전히 이두에 약간 무게를 실어서 해주실 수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방법이고, 덤벨 컬도 이렇게 하고 바벨 컬도 마찬가지로 양손을 잔뜩 쪼은 상태에서 그대로 컬을 해주시면 돼요. 이걸 이제 어떻게 구상하게 됐냐면, 그 한마 바키 그 만화를 보면 바키가 팔을 겨드랑이 쪼아서 혈류를 제한시킨 다음에 손가락 수갑을 푸는 장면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쪼고 이두 운동을 했을 때 이제 조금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그때 그 만화를 보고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효과가 정말 좋더라고요. 그래서 수건이 없더라도 내가 손을 여기 이렇게 끼우신 상태에서 덤벨 컬 하실 때 그대로 컬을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가벼운 무게는 팔을 살짝만 앞으로 빼서 해주시면 내가 팔을 펴고 있어도 이두에 무게가 실려 있겠죠. 반대로 팔이 펴져 있으면 그냥 말 그대로 이두는 말랑말랑 하기 때문에 팔을 살짝 앞으로 빼서 이두에 잔뜩 힘을 주시고 그 상태에서 컬을 해주시면 개인적으로는 이두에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이런 게 꼭 정답은 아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두 운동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서 제가 가볍게 추천을 드립니다. 안녕.